주임님, 주임님. 아니, 강주임님. 지금 어디 가는지 말해줘야죠.
아, 오케이.
어디 보이는지.
저희 이제 밥 먹으러. 개인 시간을 너무 재밌게 즐겼고 이제 허기지니까 맛있게 밥 먹고 밥 먹으러 갑니다. 뷰리플. 열심히 개인 시간을 보내고 저녁에 저희 바베큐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.
벌써 준비되고 있다.
너무 기대돼요. 많이 먹어야지 고기. 저 점심 조금 먹고 왔어요. 바베큐 많이 먹으러.
아까 소떡소떡 먹었잖아.
아, 여기서
여사님한테 내가 배웠어. 아우, 이거 어떻게 하지? 밥을 아니 차돌 된장찌개는 이거 밥도둑인데.
훈제 그 돼지고기랑요.
네.
그다음에 삼겹살이랑 이런 걸 직화구이해서 드릴 것 같아요.
그냥 여기서 먹으면 진짜 다 맛있어. 고기 마시멜로까지 이제 마시멜로 고기로 시작해서 마시멜로로 마무리되는.
저희 그거 뭐 하려고 준비하신 거예요?
저희 오늘 레크레이션 때 또 상금이 걸려있기 때문에 팀 나누는 뽑기 통입니다. 많이 보셨죠?
우리 적극적으로 놀려고 온 거잖아.
예.
그죠? 팀이 적혀 있습니다.
아, 팀이 적혀 있구나. 오, 두 개나 뽑은 것 같은데?
빨리 뽑아봐요.
뭐지, 이 불쾌한 느낌? <laughs> 이 어색하고 이 불쾌한 느낌 뭘까?
빨리 뽑아. 공유하지 말고 팀별로 4명씩 1팀, 2팀, 3팀, 4팀, 5팀, 6팀 그런 식으로.
2번.
오. 보여주지 마요, 그냥 바로.
너무 맛있겠다.
이 팀이 없어요. 아, 피디님이나.
몇 번이에요?
몇 번, 몇 번? 6이야, 6. 아니, 이 종이 뭔데요?
저 몇 번인데요?
저 2.
나이스, 나이스.
거짓말하지 마, 거짓말하지 마. 2 아니고 다 알아. 회색 옷 입은 사람들 다 사기꾼이에요, 뭐야.
이 팀 없어.
아, 왜?
왜 우리 팀이 없어? 우리 왜 팀이 이거밖에 없어?
아, 저는 찍고
3번 아니야?
3번 아니야?
아이.
아니 왜 A예요?
2번.
2번 어디에요?
아니 그렇게 찾을 때
레크레이션 있으니까 적당히 알아서 먹어요. 팀별로 알아서.
네, 알겠습니다.
한두 명 때문에 레크레이션 망가지면 안 되니까 그냥 적당히. 맛있게 식사할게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팀이 치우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
남자는 주먹! 남자는 주먹! 남자는 주먹! 안 내면 치우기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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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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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면 치우기 가위바위보! 남자는 주먹! 가위바위보! 남자는 주먹! 안 내면 치우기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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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한 시간 동안
뷰리플.
나도 몰랐지.
그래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하나, 둘, 셋, 정답! 이렇게 하면 되죠.
게임 거기서?
아.
가위바위보.
이겼다.
게임 누설 안 했죠?
안 했어.
진짜?
계속 막 이런 거 했는데 1서 2조 이런 거. 라면 브랜드 되세요 이런 거. 이런 거 안 하잖아.
그쵸, 안 하죠. 절대음감.
아, 절대음감 하나요?
절대음감 하죠.
그 네 글자 말하기를 하잖아요, 저희가.
네.
뭐 예를 들면 뭐 청양 땡땡. 청양?
청양이요?
청양고추.
그쵸, 그렇게 그걸 하잖아요. 그걸 청양고추를 하면 그걸로 절대음감을 하는 거예요.
연습을 많이 하셨나요?
아니에요, 전혀.
저희는 연습하면은 반칙이라서 연습을 할 수 없었죠.
영상 되게 재밌게 많이 찍으시던데.
청양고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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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양고추.
그거 해봐요. 왕밤맛 단팥빵.
왕밤망 단팥빵 왕밤맛 단팥빵 왕밤맛 단팥빵 왕밤맛 단팥.
뭐라고요?
뷰리플. 이제 좀 있으면 레크 시작되는데 팀원 마음에 드세요?
네. 아, 지금 여기 팀원 다 몰려 있거든요. 아, 지금 감당이 안 돼요.
몇 등 예상하세요?
저요? 1등이요. 1팀이니까.
혜수씨, 몇 팀이세요?
저 1팀이에요.
이제 레크레이션 앞두고 있는데 네.
네.
팀 어때요?
아, 팀이요?
팀 몇 팀이세요?
4팀이요. 4팀인데 다 생산팀이라서.
팀워크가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팀이면
<laughs> 재밌어요. 편해요.
몇 등 예상하십니까?
저희요? 4팀이니까 한 1등 정도? 1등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
저기 잠시만요.
저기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 여기 내 방인 것 같은데? 내 방에 들어가셨어.
수고하셨습니다.
어머, 제 옆방이세요?
가셨나요?
이따가 놀러 갈게요. 카메라 들고. 아니요. <laughs> 총 152만 원. 이 상품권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?
저요.